안녕하세요, 친구들. 오늘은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니까 기분이 좋아요. 오늘은 만날 친구는 유니크루저. 유니크루저 발이 이상해요. 프라우드 제트, 그리고 크레, 듀크, 스타비, 블래스터. 블래스터 반 잘라져 있어요. 이제 얘네들 합쳐볼게요. 먼저 이걸 빼주세요. 왕관이 없어서 어떡하죠? 어쩔 수 없- 없어요. 봐봐요. 딱 빼서 발을 이렇게 해주고 크렘을 반 잘라주고 이쪽 기회를 이렇게 구멍 난 데를 이렇게, 아니 발을 빼주고 한 개 완성. 또 이렇게 끼워주고 이렇게 이렇게 아 씌웠어요. 해서 얘를 구독 해주고 거꾸로 껴주고요. 다리에 완성했고 이제 이 몸통을 만들어 볼게요. 몸통을 만들려면 아, 이렇게 해서 크렘을 어깨에다가 껴주세요. 아, 데크를 또 껴준 다음에 그 다음 이 팔 이렇게 빼주고요. 손을 이렇게 펴서 이렇게 껴주고 완성이 됐죠? 이걸 날개를 쫙 펴주고 이게 아.
이렇게 껴주고 손에 또 맞춰주고 한 개 더.
조립하는 게 엄청 많네요.
원래 하이 비디언, 하이퍼빌리언을 만들려는 조립이 엄청 많아요. 껴주고 으짜 껴주고
그 친구 이름은 뭐예요?
스타비 스타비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 등에 껴주면 이 왕관이 없어서 음,
네. 왕관을 엄마가 깜빡하고 집에서 안 가지고 왔어요. 여기 할머니 집이거든요. 할머니, 할아버지. 다음에 왕관 쓴 것도 한번 다시 만들어봐요.
네, 유니크루저의 불타케어는 네, 세 번, 두 번, 한, 첫 번째 모드가 뒤에 등에 끼는 모드고 두 번, 세 번째 모드를 보여줄게요.
조립하는 거 보여줘야지요.
이렇게 만들어준대.
네.
손에 딱 껴주면 불타케어의 세 번째 모드 완성.
우와, 다 완성이에요?
네.
네, 오늘은 이렇게 마치고요. 친구들한테 마지막 인사해주세요.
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사랑해요. 알림 버튼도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